그 생활의 달인에서는 어떻게 섭외가 들어왔었어요?
네티즌들이 올려놓은 그 맛집 선정해서 5집 뽑아가지고, 예.
예, 예. 오, 한 달 매출로 봤을 때는 어,
생활달이 나갔을 때 하루 며칠 200 막 그랬으니까.
하루에요?
예.
와, 그래도 몇십 년 동안 하셨는데 뭐 건강이 악화됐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예. 유방암으로 아팠었어요.
암이?
아,
제가 또 자녀가 셋이 있다 보니까 오래 쉬지는 못하고 떡볶이로 가르치고 먹이고 불 장가 보냈어요.
지금 자녀분들은 결혼하셨나요? 응.
와,
그러니까 얼마나 이 자리가, 이 떡볶이가 고맙고 감사해요.
아유.
<laughs>
음,
사장님, 나 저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여기가 소주 마시면서도 떡볶이 먹을 수 있는 다락 맞나요?
아, 네, 맞습니다.
아, 여기 되게 오래됐다고 들었는데
거의 한 40년 가까이 돼요. 네, 예.
40년이요? 거의 떡볶이에 젊음을 다 바치셨네요.
와,
아, 저는 이제 한 20년 됐는데
음.
예.
제가 지금 한 세 번째. 예.
어,
뭐 기술 같은 걸 전수 받으신 다음에 인수하신 거예요?
받아서도 많이 또 바꿨죠.
생활의 달인 나왔다고 들었거든요.
아, 네.
아무 달인이시네요.
<laughs>
몇 시에 출근하시고 몇 시에 퇴근하세요?
9시부터 준비했다가 10시에 손님 받고 10시까지 마무리하고 이제 가는 거예요.
음. 어,
몇십 년 동안 이 유명세를 어떻게 이끌고 계셨어요?
저는 그냥 떡볶이만 만들고 있는데 손님들이 드시고 평을 좋게 해주시고.
예. 예.
<laughs>
글들이 야, 여기 진짜 찐이다, 신당동보다 여기다 라는 글들이 엄청 많았어요.
아, 그랬어요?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거기 쪼로 오뎅이 안 들어가니까 좋아하시는 거 하시면 돼요.
장도 사장님께서 직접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체인 아니고는 거의 다 직접 만들죠.
음.
이거를 만들어서 바로 쓴 게 아니라 한 5일씩 숙성해서.
예.
아,
그래서
근데 가격이 2023년도인데
지금 많이 오른 거예요. 12,000원이에요.
이게 오른 거라고요?
예, 예. 체인이 아니고 바닥에도 내가 직접 만들고 그래서 이게 가능하죠. 사실 체인 같으면 이 가격에는 못 먹겠죠.
음,
근데 사실 요즘 물가가 너무 올라서.
저는 지금 많이 올렸다고 생각하는데 손님들이 너무 이거 갖고 되세요?
예.
너무 싸지 않으세요?
음.
<laughs>
제가 봤을 때 남는 게 많이 없으실 것 같은데.
예.
많이 팔면 많이 남아요. <laughs>
금방 뚝딱 나오네요.
여기서 앉아서 반 끓이고
예.
음,
끓이고 있다 저어주세요. 네.
초창기 때는 학생들이 엄청 많이 왔다고.
네. 여기가 초등학교가 있어요.
예.
음,
그때 왔던 학생들이 성인 돼서 결혼해서 애도 데리고 지금 오는 손님도
예.
아,
아, 자식 데리고도 와요?
있고. 예, 예.
아, 요즘은 주타깃이 직장인들이 많이 와요?
어,
예.
그러니까 이제 떡볶이도 점점 이제 맛도 매워야 되겠죠.
어,
학생들 입맛에 맞췄는데 지금은 이제 성인들 입맛에 맞추다 보니까 떡볶이도 좀 더 매워지고 그런 거죠.
음,
네, 하루 종일 일하시는데 쉬는 날은 있으세요?
한 달에 두 번?
어,
아, 일주일에 한 번도 아니에요?
2주에 한 번?
체력이 괜찮으세요?
좀 피곤할 때도 있는데 아직은 괜찮아요.
네.
<laughs>
그래도 몇십 년 동안 하셨는데 뭐 건강이 뭐 악화됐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예. 제가 이렇게 한번 크게 아파서 이제 수술했잖아요.
아, 어디 아프셨어요?
어디 아프셨어요?
유방암으로 아팠었어요.
암이?
아,
예, 예. 제가 또 자녀가 셋이 있다 보니까 오래 쉬지는 못하고
네.
어,
그 전에 이제 다른 장사를 했었는데 소주방 같은 그런
아, 무슨 장사 하셨어요? 어, 그래요? 어, 예, 예.
음,
저하고는 너무 안 맞더라고요.
예.
그런데 이거를 딱 맡아서 이제 하는데 너무 좋았어요.
어, 이유가
너무 어린 학생들 막 와서 먹는 것도 예쁘고 애들이 먹는 음식인데 이런 조미료가 좀 들어가잖아요.
음,
예.
음,
그런 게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어.
음,
건강도 그렇고 내가 아파봤으니까 좀 시행착오 겪고 바꾸고 바꾸고 하다가 지금 이 맛을 찾은 거예요.
어,
지금 자녀분들은 결혼하셨나요?
떡볶이로 가르치고 먹이고 불 장가 보냈어요.
응.
와,
그러니까 얼마나 이 자리가 이 떡볶이가 고맙고 감사해요.
아,
<laughs>
음,
그럼 혹시 그렇게 장가까지 다 보내고 하셨는데 쉬는 날도 좀 늘려야 되지 않으세요?
예. 지금은 좀 쉬는 거예요. 전에는 가게 아예 문 닫은 적이 없었어요.
어,
좀 더 나이 먹고 일주일에 한 번 쉬어야 되겠죠.
음,
예, 아직까지는 네, 괜찮아요.
그쵸.
네, 어서 오세요. 네.
아니, 젊은 분들도 많이 오시는데요?
연령층이 따로 없어요.
예.
자극적이지가 않아서
예.
음.
어르신들도 좋아하죠.
여기 처음부터 술을 파셨던 거예요?
처음부터 있는 게 아니라
음,
예.
제가 소주방 하고 있을 때
음.
예.
저 앞에 분 하고 싶은데 연결해달라 해서 제가 연결해드린 거예요.
어. 아.
<laughs> 예.
아,
엄청 많은 사랑을 받고 계신데 사장님만의 그 떡볶이 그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다른 분들도 다 각자 자기 레시피에 자부심이 있겠지만 소스를 다 찾아봤거든요.
예. 음.
공통점을 좀 봤어요.
예.
단맛을 과일로 좀 많이 내요.
어.
아,
어.
양파, 과일, 무라든지.
예.
그럼 단가가 좀 나가시겠네요.
아니요, 근데 이제 그 오렌지가 좀 일정하게 할 수가 없으니까
음.
음, 음,
주스 100%짜리 이제
아니 사장님, 저 어묵이 4개에 1,000원이라고요?
또 얘는 안 바꿨는데 저희가 이
네.
음,
국물 맛도 낼 겸 손님들 찾으면 국물하고 같이 그건 서비스죠.
아, 어,
아니, 4개 1,000원은 사실 2024년도에는 퍼주시는 사장님이시네요.
<laughs>
뭐 월세 이런 게 막 많이 오르지는 않았어요?
많이 올랐죠.
음,
올랐는데 다행히도 IMF 때 월세 깎아주신 자리는 여기밖에 없을 거예요.
예. 음.
자녀분들은 올리라고 그러죠. 그래도
음,
음.
어르신이 하는 말씀이 장사해서 먹고 사는데
어.
와,
내가 있는 한은 너희들은 간섭하지 마라.
아,
어.
멋지신 분이네요.
그렇죠.
아, 자영업자 힘든 걸 알고.
예, 예.
와.
나도 먹고 그분들도 벌어서 가져간 게 있어야 되지 않느냐.
예.
건강하게 오래 사셔야 돼.
<laughs>
<laughs>
한 달 매출로 봤을 때는 그래도 제일 많이 버셨을 때가 얼마 정도일까요?
지금은 이제 아니지만
예, 예.
네.
생활달이 나갔을 때
오, 와.
어.
하루 며칠 200 막 그랬으니까.
하루에요?
예.
와, 대단하시네.
와.
그냥 살이 쭉쭉 빠던데요. <laughs> 힘드니까.
하루
음.
네, 감사합니다. 네, 비조리로 끓이지 말고. 네, 감사합니다.
벽에 사진 보니까 연예인분들이 좀 많이 오신 것 같아요.
규현 씨가 떡볶이 좋아하는 거 알죠?
예, 아, 슈퍼주니어.
아, 규현.
네, 규현 씨도 오고, 신지 씨도 이제 그 유튜브 찍으러 오고.
예, 예. 오.
그리고 저희도 오고.
<laughs>
그렇죠.
<laughs>
그 생활의 달인에서는 어떻게 섭외가 들어왔었어요?
네티즌들이 올려놓은 그 맛집 선정해서 거기에서 맛평가, 위생, 친절 보고서 5집 뽑아가지고, 예, 한 집 선택해서 하는데 감사하게 저희가 된 거죠.
예, 예. 딱, 오, 예.
음.
아, 그 효과가 상당했군요.
TV 방송을 이렇게 나가는구나 했죠.
어, 저희 그 사장님이다 효과도 톡톡히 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랬으면 좋겠네요.
예. 지금도 잘 되시지만 더 잘 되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예.
감사합니다. 보시고 많이 많이 찾아오세요. <laughs>
사장님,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근데 워낙 유명한 떡볶이집이니까 체인 뭐 문의 뭐 이런 것도 제한도 많이 왔을 것 같은데.
저 생활대에 나갔을 때
예. 그때 막 전화가 막
음.
전화 왔었어요.
엄청 와요.
예. 방송 보고 따라 하세요 그랬지.
<laughs> 아, 근데 사실 유혹이 좀 컸을 것 같은데.
<laughs> 그때는 여기에만 몰두하다 보니까 다른 거를 뭐를 사실은 또 생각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예.
그래서 관리까지 하려면은 내가 이제 여러 가지 신경을 써야 되는데
음,
음.
이걸로 그냥 만족하고 싶은 게 이제 내가 또 아팠잖아요.
음, 예,
더 크게 벌려서 신경 쓰고 그러고 싶지가 않았어요.
음,
네.
아.
같은 레시피하고 손맛이라는 게 또 있잖아요.
아.
예.
거기에서 틀려서 맛이 제 맛이 안 나면 돈 받아놓고 미안하잖아요. 그죠?
아,
음.
거기에 장사 잘 되면
음.
음.
괜찮은데 모든 음식이 지역도 타는 것 같았어요.
음.
어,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여기서 잘 된다고 이거를 갖다가 다른
음.
음.
데서 한다고 해서 잘 되라는 또 법은 없으니까.
아, 그 체인을 낸 분이 안 되실 수도 있으니까 그게 좀 컸던 거예요?
아, 그게 또 이제, 그렇죠.
음.
그게 제일 염려됐죠.
어.
<laughs> 어서 오세요. 몇 분이세요? 네 분?
3명이요.
방금 여기 저 손님이 어디냐고 물어봤어요.
예. 아, 예.
사장님입니다, 여기. 아, 들어가 봐야 되겠다.
<laughs> 사장님께서 저희 홍보해 주셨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보시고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와. <laughs>
<laughs>
아니, 수십 년 일하셨으면은 정말 수많은 손님이 왔다 갔을 텐데 기억에 남는 손님 있으신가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학생 때부터 와서 꾸준히 잊지 않고 와주신 손님.
음, 음,
음.
그래서 엊그제는 자녀 하나도 낳고 또 많이 커갖고 왔더라고요.
예,
음.
애들이 너무 이쁘고 고맙잖아요.
예.
음.
내가 영 떨어졌어요.
어,
아, 용돈을 주셨어요?
그랬더니 <laughs> 아유 이모 안 그래도 되는데 고마워하더라고요.
아유,
그래서 손녀 같은 느낌.
예,
음.
그런 손님이나 음식 나갔는데 깔끔하게 드시고 간 손님.
아, 예. 음,
아.
떡 한 개도 안 남기고.
아.
아, 그럴 때, 아,
기분 좋죠.
음.
거의 설거지 하다시피 하고 가신 손님.
예.
<laughs>
<laughs>
사장님, 포장.
포장 찾으러? 네, 라면 끓이고 튀김만 나중에 넣으면 돼요. 네, 안녕히 가세요.
근데 사장님께서 직접 요리 다 하시고 청소 다 하시고,
전에는 직원을 썼었어요.
음.
예,
물가도 많이 오르고 인건비 좀 그래서 지금은 시간 타임으로 바쁜 시간만 알바 쓰고 있어요.
그쵸. 예, 음, 아,
음.
사장님 이런 튀김류도 물가가 많이 올랐어요.
네. 많이 올랐죠.
음.
아, 그래요?
4개 1,000원이었어.
<laughs>
지금 2개 1,000원이에요.
아.
어,
아, 두 배나 뜬 거예요?
엄청 올랐죠. 요번에 더 많이 오른 거죠.
음.
물가 안 오른 게 없으니까요. 그리고 또 고충이 있지 않으세요?
안 오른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줄이는 게 인건비 줄이는 수밖에 없고 제가 좀 더 뛰는 거죠.
음. 음.
그 자영업이 사실 육체적으로도 힘드시잖아요.
아, 힘들죠.
근데 사장님은 좀 행복해 보이세요?
행복해요.
와,
음.
일이 정말로 저랑 맞나 봐요. 자영업이라고 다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음.
네.
어서 오세요.
보세요.
어.
떡볶이가 손님들 또 깔끔하고 드시고 좋죠.
네. 손님이 계속 들어오니까 어때요?
<laughs> 행복하죠.
사실 떡볶이는 전 국민의 간식이잖아요.
아, 그렇죠. 손님들이 떡이 참 맛있다고 그래요. 다른 데.
네. 그 비결은 뭐예요?
떡은 제가 만든 거 아니고 이제 받아오지만
네. 네.
음.
밀떡이지만 밀만 들어가지 않고
음.
예.
쌀도 좀 들어간 그런 떡집 찾아서
음.
음.
연결해서 잘 대주고 계셔서 그런 거겠죠.
음.
이렇게 잘 되면은 자식분들이 일하고 싶어요 뭐 이런 건 없었어요?
언젠간 맡아서 하겠지만 직장생활 하면서 사회생활 더 하고.
음.
예.
가업을 좀 이어받는 생각이 있으신 거예요?
예. 아, 그럼요.
어.
음.
일단 뜨거우면 이거 끄셔도 돼요. 아, 네. 왼쪽에 누르면 돼요.
혼자 이 많은 손님을 응대하시는데,
젊은 분들이 많이 오시다 보니까 직접 갖다 드시기도 하고
예. 어,
음.
<laughs> 단골 손님들은 거의 셀프로 가져가시기도 하고
음.
이거 보고 오시는 분들은 알아서 셀프로 좀 하면 좋겠네요.
알아서 하셔요.
예.
<laughs>
<laughs>
어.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떡볶이에 소주 먹는 손님들은 뭐 진상은 별로 없나 봐요.
네. 없어요.
와,
오,
깔끔하셔요.
와 그래요.
오,
간단하게 드시고 또 1차 가시고.
음.
하루 끝나고 딱 매출 봤을 때가 좀 제일 행복하신가요?
다음날 이제 카드 매출 들어올 때 통장에.
아, 맞아.
다음날 찍기.
<laughs>
맞아, 맞아.
금융치료가 제대로군요. <laughs> 이 천사는 누구예요?
아, 저희 손녀딸이에요. 귀엽죠?
아, 너무 예쁜데요?
예. 그냥 보면 웃음이 나오잖아요.
아,
너무 힘들 때 한번 딱 보면은
옆에서 지켜보는데 하루 종일 계속 일을 하시네요. 힘들진 않으셨어요?
좀 힘든 것도 있지만 재밌어요.
음,
예.
아까 손녀도 그렇고 그래서 자식 사랑이 엄청나신 것 같은데.
어쩌다 보니 제가 또 일찍
음,
네.
가장 아닌 가장으로 이제 셋을 혼자 키우다 보니까 사랑을 많이 일에 영매해서 못 줄 때도 있고 여행도 많이 못 갔고 그런 게 좀 많이 미안하고
음, 음.
이게 남는 기록이잖아요. 가족분한테 영상 편지 한번.
엄마가 많이 많이 사랑하고 착하게 열심히 살아줘서 고맙고 각자 잘해서 일 열심히 하고 아프지 말고 건강해야 돼.
아,
사랑한다.
우리 사장님께 다락이란 뭘까요?
<laughs> 저희 한자가 많을 때에 즐거울 약자잖아요.
예. 아, 예.
그래서 비록 떡볶이지만 많은 분들이 오셔서 기분 좋고 맛있게 즐겁게 드시고 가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인터뷰했는데 어떠셨어요?
아.
좋았습니다.
<laughs> 이 영상 보고 찾아오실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그냥 편하게 한마디.
<laughs> 네. 제가 너무 바빠서 친절하게 못하더라도 이해 양해 부탁드리고 오셔서 맛있게 드시고 가세요.
<laughs> 예.
음.
감사합니다. <laughs>
사장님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
예, 예.
지금도 대박 나셨지만 더욱 더 대박 나세요.
아, 감사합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예.
안녕, 달인 안녕.
사장님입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해요.
달인.
<laughs>